존경하는 무슬림 형제 그리고 자매 여러분, 우리의 종교 이슬람은 부당하게 상대방을 억압하고 탄압하는 것을 절대적으로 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당하지 못하게 사람들을 속박하고 억압하는 모든 종류의 압제자들은 현세에서는 물론 내세에서도 결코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 속에 있지 못할 것이며 하나님의 징벌로 인하여 심한 고통 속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당하게 고통받은 안타까운 사람들이 드리는 간절한 기도는 어떤 가림막도 없이 그대로 하나님께 전달되어 받아들여질 것임을 이슬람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부당함에 의한 탄압과 억압은 세 가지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과 믿는 사람, 무민들 사이에서 발생될 수 있는 부당한 행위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배함에 있어서 그분과 대등한 어떤 것을 두고 하나님의 신성을 이원화하는 다신 행위를 말합니다. 꾸란에서는 이러한 행위를 일컬어서 가장 큰 형태의 억압이며 회개하지 않고는 결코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 없는 부당한 행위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꾸란에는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진실로 다신 행위는 시르크는 가장 큰 억압 행위니라 라고 꾸란은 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에 해당되는 억압과 탄압은 믿는 사람이 스스로에게 부당한 행위를 방조하여 이루어지는 억압 행위입니다. 이러한 행위는 다신 행위와는 다르게 구분되며 스스로 행한 부당한 행위들을 다시 말해서 음주나 간음, 마약과 살인과 같은 것들로 인하여 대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행위를 한 사람들에게 스스로는 물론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이러한 부당한 고통과 억압으로부터 벗어나 건전하고 건강한 삶을 영위하도록 충고하고 있습니다. 꾸란에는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오 믿는 사람들이여, 너희 자신과 너희들의 가족을 돌들과 인간이 연료가 되어서 타고 있는 불지옥의 고통으로부터 구원하라 라고 꾸란은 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당한 행위를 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의지에 따라 용서받을 수도 있을 것이고 또 고통스러운 징벌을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부당한 행위는 사람들을 부당하게 억압하고 탄압하여 고통을 주는 것입니다. 자신의 권력과 부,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배경을 이용하여 상대방을 속박하고 억압하여 고통을 주는 것으로, 이러한 경우에는 자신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그 사람이 용서해 주기 전엔 결코 어떤 용서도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오늘 금요 합동 예배일 주말을 맞이하여 우리의 가족이나 친지들, 그리고 우리의 주변에 무슬림들, 무슬림 형제자매들이 나로 인하여 고통받고 있는 사람은 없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스로를 낮추어 형제를 배려하고 고통을 서로 나눌 수 있는 이슬람의 진정한 형제애가 무엇인지 되새겨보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예우할 때 자신도 예우받고 배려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이슬람이 가르치는 진정한 의미의 형제이며 건전하고 건강한 우리의 공동체, 움마 공동체를 이끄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아꿀루 끄울리 하다 와 아스타그피룰라히 리 와 라쿰 파스타그피루후 인나후 후와 가푸르 라힘.